안녕하세요. K-POP 스튜디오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직접 제작해 0.1초 품절 대란을 일으킨 굿즈가 여전히 인기 절정입니다. 필리핀 최대 민영방송사 ABS-CBN 뉴스 기자이자 프로듀서인 안나 세레소는 지금까지 2022년 최대의 업적 지민 굿즈 수집 완료라며 8월 24일 자신의 SNS에 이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안나 세레소는 지민이 직접 디자인한 굿즈인 보라색 With You 후디를 착용하고 지난 4월 실시간 뉴스를 진행해 화제를 모았던 당시 모습을 게재했습니다. 이어 수집하는 과정이 험난한 여정이었다고 밝힌 지민 디자인의 굿즈 이어링을 착용한 모습을 포스팅하고 특히 자신의 프로필 사진 설정으로 지민 굿즈를 쟁취한 감격과 뿌듯함을 동시에 표현해 격한 공감을 이끌었습니다. 지민은 지난 1월 판매된 제작 굿즈에 자신의 생일과 데뷔일인 13을 With You 후디 후드 티셔츠와 red carving 이어링에 세심하게 새겨 넣어 팬들과 진심을 공유하는 정성으로 큰 사랑을 받아 13 대첩이라고 불릴 만큼 치열한 구매 전쟁을 일으켰으며 팬들의 재판매 요청으로 총 3회에 걸친 판매에도 여전히 0.1초 품절로 구매하지 못한 팬들의 원성이 자자했으며 당시 제작된 BTS 굿즈 중 유일하게 수십 개의 온라인 사이트에서 가품 판매가 기승을 부리는 등 엄청난 화제를 뿌리며 인기였습니다. 구매에 성공한 팬들은 한국에서 3년여 만에 대면 콘서트가 열린 3월 잠실 주경기장에 지민의 With You 후디를 입고 등장해 보라색 물결로 가득 채우는 장관을 이뤘으며 많은 유명인들도 지민 굿즈를 쟁취 후 SNS 인증으로 자랑해왔습니다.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1박 2일, 꽃보다 청춘 신서유기 등을 연출해온 신효정 PD는 출장 15야에서 지민 후디를 입고 일하는 모습과 지민 포토카드를 휴대폰에 소지한 모습이 포착되었으며 WHO 소셜미디어 책임자 사리 그리버그, 일본 프로 레슬링 선수이자 GHC 헤비급 챔피언 시오자키, 홍 콩 출신 배우이자 SNS 스타인 베네딕트 쿠아 등 각계 글로벌 셀럽들의 인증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수년간 지민의 열혈 팬임을 알려온 일본 배우 겸 예능인 이소노 키리코는 순식간에 벌어진 품절 사태로 지민의 이어링을 구하지 못한 안타까운 사연을 일본 방송에서 전하기도 했습니다.
유일무이한 대기록인 43개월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1위의 타이틀을 보유한 지민은 굿즈마저 최고의 소장 가치를 부여하며 다방면의 지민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With You가 빌보드에서의 눈부신 활약과 함께 지구촌 곳곳에 울려 퍼지며 큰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쿠웨이트의 첫 사설 라디오 방송인 마리나 FM은 공식 트위터를 통해 이번 주 세계의 톱 한국 노래 중 어떤 노래를 듣고 싶으신가요? BTS 노래 중에서 골라주세요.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지민의 OST With You가 역시나 많은 이용자들의 선택으로 8월 19일자 라디오에서 송출됐습니다. 해당 곡은 이번 쿠웨이트 라디오 송출에 앞서 발매 5일 만에 한국은 물론 영국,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멕시코, 인도네시아, 페루 등 전 세계 31개 라디오 방송국에서 45회 이상 송출돼 K-팝의 명성을 빛낸 바 있습니다. 미국 한류 매체 올케이팝은 라디오와 TV 프로그램들은 청취자들의 요구가 높거나 음악 차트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 곡들을 들려주는데 이는 With You가 세계적으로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며 With You의 대중적인 글로벌 위상을 높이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지민은 위버스 매거진 인터뷰에서 담백함 속에서 나오는 슬프고 무언가를 애절하게 바라는 감정들을 넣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바람대로 잔잔함 속 낮게 읊조리는 듯한 감미롭고 담백한 목소리는 라디오와 TV 프로그램을 통해 세계 곳곳에 울려 퍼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